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이번 시간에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의 통합적 계획과 관리를 맡은 어, 최정석입니다. 저는 중부대학교 건축학과에서 도시계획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그리고 팔, 제가 천구백팔십육 년에 환경대학원의 석사과정에 들어와서 천구백구십팔 년에 어, 졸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오랫동안 있었는 것 같네요. 그리고 공부를 마치고서 현장에 갔더니, 어, 제가 생각에, 야, 이제는 내가 환경계획 분야에서 정말 그 환경계획, 도시계획 분야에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서 한 삼십 년을, 어, 공, 어, 학생들을 가리키고 연구하고, 어, 오늘에 이르렀는데, 지금 이 시간에도 야, 내가 도시계획과 환경계획 두 개를 다 통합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지식이 있는지에 대한 회의가 좀 들고요. 과연 도시계획이 무엇이고 환경계획이 무엇인지를 남에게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는지 하는 의문도 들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내가 여러분들보다는 먼저 이 분야를 공부하고 또 경험한 바가 있으니까 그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은 기본적으로 그 이름이 다릅니다. 어, 이름이 다른 것만큼 또 이 지향하는 바가 다릅니다. 그런데 제가 통합적, 어, 계획 관리라고 했습니다. 근데 통합이 안 되니까 계속 통합적으로 계획하고 관리하자는 얘기를 지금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어, 본질적으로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은, 어, 통합이 어렵습니다. 왜 어렵느냐? 도시계획의 목, 도시계획의 목, 도시계획이라는 건 뭐냐면은 사람과 사회의 이익을 지금 주장하는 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즉 사람과 사회의 입장을 반영하는 거고, 환경계획이라는 거는 자연환경, 생태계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나 사회의 목소리, 그러니까 주장하는 목소리와 자연이 주장하는 목소리가 합칠 리가 없습니다. 합쳐질 리가 없습니다. 사람은 이기적인, 이기적인 것이 기본이고 경제적인 것이 기본이고, 자연은 또 이런 이기적이고 경제적인 거와는 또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환경계획과 도시계획이라는 것이 나눠져 있, 어, 있기 때문에, 있, 있지만은 이것이 오랜 동안 둘이 싸우지 말고 하나의 틀로 움직여야 된다는 당위성에도 불구하고 이 일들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은 제가 거기 써놨지만은 그 결국 목적은 똑같습니다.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바는 지속가능한 발전이라는 공동의 목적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국 수단을 보는 방법을 내에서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수-, 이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이 결국은 상호 조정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게 서로 이제 보완, 보완적으로 해서 상호 최종적인 목적이라고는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그 달성 가능성을 이제 높이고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정부에서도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그 연계를 하고자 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 좀 이따 이제 말씀드리겠지만은 국토부와 도시계획을 담당하는 국토부와 그다음에 환경계획을 담당하는 환경부가 공동으로, 어, 우리 하나의 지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토환경 통합 지침이라는 건데, 이 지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 이, 우리 같은 이 분야에서 도시, 도시계획, 환경계획의 통합을 주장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겨우 한 발을 뛴 거에 불과하다. 이제 한 발을 뛴 거에 불과하고 앞으로 할 일이 더욱더 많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거기 제가 써놨잖아요. 국토부, 환경부 공동으로 구-, 국토계획 및 환경보존계획의 통합관리에 관한 공동훈령이라는 게 이제 있는데, 이게, 어, 제가 그 빨강색으로 거기다가 환경보존이라는 것을 이제 빨강색을 칠했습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은 이게 궁극적으로 우리는 우리 정부, 중앙정부, 즉 국토부와 환경부가 얼마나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의 통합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지를 나타내 주는 겁니다. 우리 환경정책, 환경계획을, 환경보존계획, 환경계획을 주관하는 법률인 환경정책기본법에서 환경보존계획을 공식 명칭을 환경계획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은 국토계획 및 환경보존계획이 아니고 국토계획 및 환경계획의 통합관리에 관한 공동훈령으로 이 법률 이름을 바꿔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국토부도 환경부도 바꾸지를 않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법률 이름 틀렸으니까, 법률 제목이 틀렸잖아요. 법률 제목이 틀렸으니까 바꾸라는데도 뭐 아무도 뭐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법률 이름마저도 틀리, 틀렸으니 얼마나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어, 황, 황당, 황당한 일, 일일 겁니다. 이런, 어, 그 다음에 최근에 우리 국토계획도 그렇고 도시계획도 그렇고 환경계획 측면에서 계획 체계를 이제 많이 바꿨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거기 그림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도시기본계획이라든지 도시관리계획에 해당하는 우리 시군구 환경계획, 계획에서 도시계획, 도시계획 공간계획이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지역과 지구를, 어, 즉 면적을 그, 계산하고 그리면서 공간 단위에 적용해야 되는데, 환경 관련된 계획 분야에서는 이 도시계획이 규정하는 공간 단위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마련하지 못하겠습니다.
이게 불가능한 것이 아니고 환경계획에서 우리 도시계획 단위의, 도시계획의 단위, 공간 단위에 적합, 적합하게 우리 적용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저, 우리 가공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국토부에서 이렇게, 국토부 쪽에서 이렇게 하면은 상당 부분 기, 기존의 국토계획 체계에 이 바꿀 교, 교정사항이 있기 때문에 과연 그거에 이, 이런 환경계획을 수용하기 위해서 국토계획의 기본 틀을 우리가 바꾸는 거에 대한 이제 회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환경 분야의 최상위 계획이 이제 이 국가환경계획부터 해가지고 우리 환경계획이 있는데, 이게 도시계획하고 연계를 한다고 하는데 실효적인 한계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저희 같은, 저희들이 보기에는 첫 발은 뛰었지만 두 번째 단계로 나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 듭니다. 이렇게 되는 것은 이제 우리, 우리 정부의 잘못도 일부 있지만은 결국은 환경계획과 도시계획이 근본적으로 다른 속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제가 이렇게 표로 어 자세히 그런데 이걸 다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 환, 어, 여러분들 많이 배우셨을 것 같습니다. 환경계획은 기본적으로 정책의 수요자가 불분명하잖아요. 그죠? 우리 정, 정책의 수요자가 누군지가 불분명한데, 도시계획이라는 거는 정책의 수요자가 굉장히 상당히 상대적으로 분명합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환경계획이라는 거는 지역경제와의 관련성이 불확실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환경이라는 것이 발생과 뭐 원인이, 원인과 이 결과 혹은 피해가 공간적으로 불일치, 시간적으로 불일치하는데, 도시계획은 지역경제와 높은 관련성이 있고 해당 지역의 도시계획 사업은 해당 지역의 경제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강도, 계획, 계획의 강도와 계획 참여의 그런 욕구에서 큰 차이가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환경계획과 도시계획이 본질적인 차이를 극복하기가 어려운 상태가 지금 된 겁니다. 거기에 이제 우리 정부 부처가 갖고 있는 고유한 칸막이 행정 이런 것들이 이제 한 몫을 하는 거죠. 자, 근데 문제는 지금 우리가 기후변화의 시대, 그 다음에 탄소 중립의, 그 탄소 중립을 달성해야 되는 국내외적인 거대한 과제를 지금 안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늘 수업 시간에 아마 배웠을 것 같은데, 탄소 배, 이 도시라는 것이 결국은 탄소 중립과 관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도시라는 것은 탄소 배출을 저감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그걸 감축이죠. 그 다음에 배출된 탄소를 흡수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흡수, 그죠? 그 다음에 탄소 배출의 영향을 최소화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탄소를 경제 과정에 적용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도시라는 게 탄소 중립에 밀, 탄소 중립 달성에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시는 어떻게 탄소 중립을 달성할 수 있을까 보면은 도시는 모양을 일단은 어떤, 어떤, 모-, 어떤 모양으로 도시의 모습을 만들 것인가, 구조죠. 그러면은 도시의 모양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그럼 결국 규모는 압축해야 되고 기능은 강화해야 되고 효율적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건 당연한 명제고요. 그 다음에 사람, 도시에 사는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도시의 활동을 어떻게, 도시의 활동을 어떻게 변화 유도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 도시에서 사람을 통해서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중요한 틀이 환경이잖아요. 그럼 도시에서 자연환경, 환경 생태는 어떻게 관리해야 될 것인가. 그러면 이것은 결국 도시의 생태 순환성을 증진시켜야 된다. 그렇다 보면 탄소 중립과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기후 생태 기반 시설이 필요하지 않느냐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네모 박스로 그랬는데, 그런데 현재 우리, 우리 정부도 그렇고 지방자치단체도 그렇고 탄소 중립 전략을 추진하면서 도시에 대한 어떤 그 관-, 도시에 대한 관련성을 최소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녹색 전환, 즉 탄소 중립 도시로의 전환이 결국 공간을 바꾸지 않고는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면 공간 전환 없는 탄소 중립을 어떻게 달성할 것인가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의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이, 환경계획이 접점이 돼가지고 일할 건가, 일할 것은 결국 어떻게 공간을 더욱더 환경 친화적이고 탄소 중립에 달성하는 곳으로 바꿀 수 있는가 하는 분이, 분야가 바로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이 힘을 합쳐야 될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 나름대로 틀을 하나 짜놔, 짰습니다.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은 연계를 해서 탄소 중립을 지원하는 도시로, 도시로 전환하는 하는 역할을 해야 된다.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의 구조를 압축해야 된다. 이것은 이제 도시계획을 통해서 하는 거죠. 도시의 구조 압축, 즉 압축 도시건 뭐 어떤 방식인지 간에 이건 도시계획이 해야 될 역할이고, 그 다음에 도시의 기능을 또 강화해야 됩니다. 도시의 기능 강화라는 거는 어, 결국은 생활환경의 질, 도시에 사는 사람들의 생활환경의 질을 더 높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생태 순환성, 도시라고 하는 것이 우리 건조환경이 있으니까 도시의 생태 순환성을 증진, 증진시켜줘야 됩니다. 이것이 하는 일은 바로 환경계획입니다. 이때 환경계획은 기후, 생태 기반시설이라는 분야를 집중함으로써 도시의 생태 순환성과 생활환경의 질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건 도시계획이 아니고 환경계획의 역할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구조와 기능만 이렇게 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 도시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효율적으로 관리한다는 것은 가장 적은 돈으로 최대의 효과를 내야죠. 이것은 결국 우리가 늘 얘기하는 스마트 도시, 즉 스마트 관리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도시계획과 환경계획과 스마트 관리가 아주 적절하게 합쳐지면은 결국 환경을, 환경을 해치지 않는 탄소 중립 도시로 전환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제가 조금 전에 환경계획의 주요 역할이, 지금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환경계획 역할이 뭐, 뭐, 무엇인가 물어보면은 대답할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마디로 그러면은 환경계획이 도시에서 할 역할이 뭐냐 그럴 때는 바로, 바로, 바로 어, 이겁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건전한 생태 환경을 만들기 위한 전문적인 기능시설 분야에 환경계획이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래서 도시시설 그러면 우리가 흔히 국토계획법에 있는 그 교통시설, 공간시설 이런 국토계획법에 있는 일곱 개의 기반시설 오십삼 개의 세부 내용을 다루는 것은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근데 여러분들 뭐 제가 여기 써놨지만은 이것은 이 시스템이 이런 국토계획법상 기반시설이 갖춰진 게 벌써 수십 년 됐습니다. 이런 개발의 시대에 만들어진 기반시설은 오늘날 기후변화와 생태, 도시, 생태 환경이 중요시되는 도시에서는 부족, 부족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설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제가 또 나름대로 이 그린 틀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기반시설과 우리 도시 공간에 대해서 새로운 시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도시 기반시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도시 기반시설은 당초 만들 때 기후나 생태에 관해서는 고려를 덜, 해, 덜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 기반, 도시 기반시설로는 지금 상태로 계속 내버려 두면은 기후 환경적 영향에 영향을 최소화하는데 마이너스다. 즉 기후 환경 영향을 심화시킨다. 빨간색 영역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완할 수 있는 시설은 도시계획이 아니고 환경계획에서 지원해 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기후생태 기반시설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 기후생태 기반시설을 통해서 이 도시가 갖고 있는 복원력이라든지 생태, 대처 능력을 확대하면은 결국 환경 영향의 심화를 기후 환경 영향의 완화, 기후 환경 영향을 통한 완화로 해가지고 균형을 맞출 수 있다고 보여줘서 제가 환경계획의 주 역할은 바로 이 흐름 우측에 있는 기후생태 기반 시설을 갖다가 발굴하고 도시계획 속에 투입, 적용하는 것이 앞으로 그리고 지금 앞으로 중요한 과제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뭐 학위 논문을 쓰신다든지 아니면 현직에서 나중에 일하시, 일한다고 계획할 때 이런 기후생태 기반 시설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후생태 기반 시설은 뭐, 뭐, 뭐 이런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 환경 인프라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저는 그거는 반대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처럼 도시계획이라는 것이 철저하게 아주 세밀하게 그 그물처럼 짜여져 있는 상태에서 그린 인프라 그러면 제도화, 제도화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착한 사마리안이 아니면은 누가 자기, 누가, 어, 이 예산을 어디, 어떻게 확보할 것이고 도시계획상 제도에 어떻게 집어넣을 것인지 우리가 착한 사마리안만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제도화됩니다. 돼야 됩니다. 제도화하기 위해서는 우리 도시 기반시설과 마찬가지로 기후생태 기반시설을 법적, 법적 측면에서 집어넣자고 하는 주장을 제가 거기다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표로 제가 정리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뒷부분 마지막 부분입니다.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의 연계는 지금 이제 계속 주장되는데, 이제 뭐 결, 결국 첫 발은 뛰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연계해서 되겠습니까? 연계만 하면 안 됩니다. 연동이 돼야 됩니다. 연계라는 거는 단순히 involvement인데, 연동이라고 하면은 하나, 하나의 움직임이 다 반드시 그 다른 B의, A의 움직임이 반드시 B의 움직임을 초래해야 되는 그 연동이잖아요. 그래서 도시계획의 움직임이 환경계획을, 환경계획의 움직임이 도시계획에 자동으로 연동되는 제도가 만들어져야 된다. 이러기 위해서는 국토, 도시계획, 환경계획의 연계가 아니고 연동의 제도화라는 표현을 제가 썼습니다. 그리고 현재 첫 번째 그 그림의 첫 번째는 이제 그 현재 상태고, 두 번째 중기라고 표현한 것은 앞으로 이제 이 제가 보기에 앞으로 환경계획 분야에서는 이런 게 필요하다고 그래서 새로 이제 제가 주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군 환경 기본계획도 만들자, 시군구 환경관리계획을 만들자, 지구단위 환경계획을 만들어서 도시계획과 일 대일로 어, 접목시키자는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결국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을 그 중간 영역을 잘 잡, 잡을, 도시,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의 중간 영역을 잘 잡을 수 있는 우리 통합 공간계획 플랫폼을 만들자. 즉 도시계획과 환경계획의 정중앙을 어, 관장하는 새로운 계획 체계를 수립하자는 것이 이제 장기적인 어, 주장입니다. 자, 이것으로 어, 이번 강의를 마, 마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기후생태 기반시설이라든지 아니면 환경계획이나 또 도시계획의 통합에 관해서 더 알고 싶은 것이 있다든지 아니면 더 논의를 하고 싶으면은 연락처를 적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저에게 연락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